안녕하세요, 임규명입니다. 오늘 기출문제는 어, 전력공학에서 사단자 정수에 관련된 문제를 가져왔는데요. 여러분, 사단자 정수 하면은 그냥 골머리부터 아프죠. 사단자 정수가 뭐야 도대체. 사단자 정수가 뭔지 몰라도 사단자 정수의 문제는 풀 수 있습니다. 사단자 정수에 대한 의미를 알고 가면은 엄청 많이 돌아가셔야 돼요. 임피던스에 대한 이해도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T형, 파이형에 대한 그런 그 회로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아무튼 이런 거 잘 모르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단자 정수에 관한 몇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쉽게 풀 수 있는 한 문제를 가져왔어요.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가 계속 반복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요 핵심 포인트만 알고 가면은 웬만한 문제는 이제 해결이 가능합니다. 사단자 관련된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전선로의 일반 회로 정수가 A는 영 점 칠, B는 제이 백구십, D는 영 점 구일 때 C의 값은? 뭔 얘기야? <laughs> 뭔 얘기야? 그런데 이 굉장히 쉬워요. 풀이를 보면 사단자 정수에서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는 일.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요거는 외우고 가셔야 돼요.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는 일. 이게 A가 뭘 의미하고 D가 뭘 의미하는지 몰라도 그냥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는 일, 이걸 알고 가셔야 된다는 얘기죠. A 자리에 영 점 칠을 넣고 B 자리에 제이 백구십을 넣고, 그냥 C는 우리 C를 이 C 값을 구해야 되니까 C는 그냥 C로 두고요. 그 다음에 D에 D가 영 점 구라고 했으니까 D에 영 점 구를 넣으면 됩니다. 예. 이렇게 넣고 계산해주면 돼요. 요렇게 눈 식이 풀이가 좀 어려우시면 그냥 이거를 먼저 풀어놓고 하셔도 됩니다. A, D, 마이너스 B, C는 일. A, D를 이거를 이항을 시켜줍니다. 이쪽으로. 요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B, C는 일 마이너스 에이디. 그죠? 이제 이게 플러스니까 이게 플러스를 이항하면 마이너스잖아요. 이제 B를 넘겨줍니다. C는 이건 곱해져 있는 거니까 나눠주면 되겠죠? B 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디. 근데 여기서 이 부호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를 없애주려면 여기다 마이너스를 또 곱해주면 되겠죠? 앞에 마이너스를 곱해주고 얘도 마이너스를 곱해주는 거예요. 얘도 마이너스를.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죠? 그래서 C는 마이너스 에이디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플러스 에이디, 일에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일.
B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식이. 그래서 B, J 백구십, 그 다음에 에이디 곱한 거 영 점 칠 곱하기 영 점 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러면 C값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거 보면 J가 붙어서 아 이거 어떻게 풀지 하시는 분들 계세요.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우리한테는 계산기가 있어요. 이 계산기가 다 해결해 줍니다. 그래서 복소수 같은 거 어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이 계산기가 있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누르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수학 공식을 알아야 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는지만 알면, 그냥 기계를 다룰 줄만 알면 됩니다. 자, 보세요. 우선 어, 모드로 가셔서 모드, 모드 요 옆에 있거든요. 예. 근데 웬만, 웬만하면은 다 비슷해요. 계산기는. 예. 모드로 가신 다음에 이거는 씨피엘엑스, 씨피엘엑스 이게 이제 복소수 계산할 때 쓰는 모드입니다. 그래서 삼 번, 삼 번으로 가셔서 예, 예, 콤플렉스 모드라고 나오죠. 여기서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영 점 칠 곱하기 영 점 구 가로하고 영 점 칠 곱하기 영 점 구 가로 닫고, 보이시죠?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나누, 그 분수는 나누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큰 가로를 쳐야 됩니다. 예. 여기서 큰 가로를 하나 또 쳐주고, 그 다음에 나누기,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J가 어떻게 생기느냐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에프엑스 밑에 I가 있어요. I. I처럼 생긴 게 있어요. 예. 얘가 이제 J 역할을 하는 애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I 나오죠. 예, 이게 J 역할을 하는 애입니다. 그래서 백구십을 해서 는 하면 이렇게 나오죠. 영 점 영영일구사 칠삼육팔 제이. 여기는 I로 나오는데 이게 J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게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보이시죠? 이게 끝난 거예요. 이젠 끝난 거예요. 자, 계산기를 두들겨 봤더니 영 점 영영일구사칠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건 반올림해서 이제 오가 되겠죠. 오. 오로 바꿔주겠습니다. 어, 여기 J가 있어야죠. 어, 이게, 이게 답이 이렇게 나왔어요. 아까 전에 계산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죠? 계산기. 이게 답인데 문제에서는 J 일 점 구오로 다 나가죠. 일 점 구오. 그럼 뒤에 수를 맞히라는 얘기. 영 점 영영일구오잖아요. 그러면 점을 한번 뒤로 가면서 숫자를 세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세 개잖아요. 제이 일 점 구오 점을 찍으면서 뒤로 갔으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어렵나요? 이거 제가 무슨 뭐 미분하고 적분을 했나요? 아니잖아요. 그냥 산수 이항하고 계산기를 좀 사용을 한 거예요. 이러면 이제 한 문제가 해결이 되죠. 이게 사단자 정수에서 이거는 알고 계셨어야 하는 문제죠. 이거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는 일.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알고 가셔야 됩니다. 이거 어 그냥 기출 문제에서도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는 일 이게 답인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출 문제를 공부하시면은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가 일이라는 것도 알게 되죠. 네. 그래서 제가 기출 문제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좀 간단한 계산 문제들 있어요. <laughs> 예. 그리고 복소수가 나와도 어렵지 않은 게 우리는 이 계산기가 있기 때문에 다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여러분 오늘 어, 기출문제는 이천십팔 년도 일 회 전력공학에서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기출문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매일 이렇게 하나씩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제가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요. 이천이십 년 일 회 정, 전기 관련 자격증 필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어, 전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제 방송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러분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laughs>